윈스턴 아나브리가 턴제 싸움이거든요. 근데 이게 수비 측이 많이 유리해. 이게 지브롤터라는 맵 특성상 먼저 자리 잡고 있는 쪽이 굉장히 유리해요. 왜냐하면 턴제 싸움이 게임인데 상대는 이미 자리를 먹고 있어서 첫 번째 스킬 사용이 무조건 주도권을 갖고 공격적으로 스킬을 쓸 수밖에 없잖아. 근데 자리가 먹힌 쪽은 자리를 탈환하기 위해 먼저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부터 스킬이 한 턴이 좀 밀리고, 그 다음에 당연히 딜각이 자리 싸움이 밀리다 보니까 대부분 지브롤터에서 메인 딜러를 뭐 애쉬가 됐든 위도가 됐든 하나를 기용해서 데려가는데, 그 메인 딜러마저도 이제 딜각이 안 나오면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립 선수가 그냥 캐서디를 들고 온 것도 결국 스토커한테 리치 싸움에 밀리더라도 스토커는 딜각이 안 나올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어서 든다, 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지브롤터가 진짜 좀 답답해. 한번 자리 뺏겼을 때. 그럼 공격은 어떻게 밀어요? 아니 공격 밀지 말라고 만든 맵임 할 수 있는데, 그럼 공격은 뭐냐면, 그래서 지브롤터가 화물이 터치하기 힘든 곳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화물을 여기까지 밀어놓고 이제 이 층 땅 따먹기 해서 여기까지 전진을 시킨 다음에 이제 우리 팀 메인 딜러 딜각 만들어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 지브롤터 이제 경기 많이 봐서 아시겠지만 어 이제 지브롤터에서 어 이거 못 이기겠네 싶은 팀은 여기조차 못 밀어내. <laughs> 그러니까 공격 경기가 그래도 여기까지 공격 측이 올라와서 되는 거면 괜찮아. 그럼 어쨌든 기회가 서로 비등비등한 땅싸움을 한 거니까. 대부분 여기 지금 슈랑 립이 올라가 있는 이 땅을 못 밀어내서 그냥 하루 종일 밑다, 맞다 끝나잖아요. 근데 그래도 지브롤터가 한 번 이기면 그 비행선에 좋은 자리 잡아가지고 두 번째 경유지는 진짜 기세로 밀 수 있는 전장이란 말이에요. 어우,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어우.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자, 이런 식으로 캐서디가 위풍당당하게 쏠 수 있는 이유 뭐예요? 상대 애쉬 딜각을 윈스턴 아나가 묶어두고 있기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수비니까 가능한 거예요. 수비니까. 수비니까 고지대에서도 좋은 자리를 먹고 있다 보니 딜각이 안 좋은 스토커를 이런 식으로 그냥 집중적으로 괴롭혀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스토커가 리치 싸움을 못 걸고 이렇게 하루 종일 맞느라 딜을 못하니까 그만큼 립이 그냥 프리하게 위풍당당 딜을 하는 거고. 여러분 그만큼 이 지브롤터의 수비 측이 땅을 한번 먹고 시작하는 게 진짜 크다니까요. 그 같은 이유로 어디, 어디가 뚫기 어려워요. 비행선이 뚫기가 어렵잖아. 비행선 이 좁은 이 구멍 네 개 사이로 나가야 되는데 상대는 이 비행선에서 다 지켜보고 있지. 기다리고 있는 에임으로 좁은 입구로 나간다는 거 원래 이거 사실상 총게임에서는 절대 해선 안 되는 금기예요, 금기. 근데 지브롤터는 우회로가 없잖아, 이 미친 맵. 아, 기똥차게 잘 쏘네.
석양이 진다.
아, 여기가 이제 문제의 장면. 갑자기 초롱이 떨어지고 홀로 남은 립이 가버리고 떨어진 초롱도 가버리고, 여기가 진짜 이해할 수 없는 문제.
앞으로 나오시지.
여기까지는 잘 버티고 있거든? 여기서 립이 앞으로 가면 민 거야. 밀었네. 여기서부터는 이미 떨어진, 아, 뒤에서 막 오네. 떨어진 거, 밀려서 떨어진 거 같은데? 내 생각엔 그래. 쏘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앞으로 당겨서 나온 각은 아니잖아요. 원래 나온 각이라서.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부리가 떨어지고 콜도 갈린 것 같아. 준비는 뒤로 빠져버렸고 초롱은 떨어졌고 립은 그 순간에 맞았는데 이게 원래 초롱이 위에 있으면 케어가 되거든요. 원래 초롱이 위에 있으면 케어가 되는데 없다 보니까 터지고 준빈도 뒤에서 막자라는 콜이 들어온 건지 뒤로 빠지는 바람에 이게 진짜 다 꼬였네. 마지막에 너무 따로 놀았다. 근데 결국 이것만 봐도 이날 필더가 되게 잘했다고 생각한 게 상대방이 실수할 수 있어. 근데 그 실수를 바로 캐치해서 결과로 만드는 게 실력이야.
나라고 봐주는 건 아니겠지, 젊.
그러니까 바로 여기는 뒷라인 안정화해서 순식간에 캐서디 부리를 잘라버린 사람들이 됐고, 이게 오히려 역으로 라쿤이 뒷라인을 잡고 갔어도 되는 구도였는데 캐서디 브리랑 윈스턴이 앞으로 그냥 가게 보내고 뒤에 아나 애쉬 잡고 온 다음에 여기서 캐서디 그냥, 그럼 캐서디 그냥 여기서 개프리딜이잖아. 캐서디 여기서 프리딜하고 그냥 브리기테랑 본대랑 같이 그냥 합류해가지고 끝냈으면 됐는데 이게 진짜 완막 직전에서 이게 망가져가지고 프로퍼가 바로 한번 이어가는 기적, 기적을 썼습니다. 네, 원시의 분노로 공간 너무 준빈이 잘 열고 바로 그 연 공간 립이 써먹으면서 이게 비행선을 먹고 있었던 거 치고 너무 빨리 줬단 말이에요. 원시의 분노 하나에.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는 윈스턴, 여기는 트레이서, 양쪽에 애쉬가 나올 만한 곳을 꽉 막고 비행선에는 캐서디, 아나, 브리가 올라가야 하는 진짜 최악의 구도란 말이에요. 팔콘 입장에서는. 근데 여기서 아, 사고에 가깝긴 하지. 왜냐하면 애쉬에게 헤드 두 방 맞을 걸 예상하기도 사실 쉽지 않고, 왜냐 앞에 불이 방벽이 있었던 상황에 맞은 거라서 예상하기 쉽지 않고, 거기에 갑자기 방벽 생성기가 빠진 한빈이 날아가지고 어? 갑자기 라이징 볼트 할지 누가 알았겠어요. 추가 시간이 또 상대가 화물에 붙을 때 힐 밴 던지면서 인파이팅 캐서디를 이용해서 하고, 그때 이제 준빈이 방벽 생성기로 덮어서 본대를 더 세게 가져가거나 아니면 뭐 상황 봐서 본인이 뒤에 남아가지고 애쉬를 물거나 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너무 안 좋게 됐네요. 아나가 시작하자마자 터져버려가지고 단기전밖에 애매해졌어. 아니면 아예 한번 재정비하고 준빈이 홀딩해주는 동안 여기서 변수 실패하면 장기전으로 가든가. 치오가 이걸 견뎠고 여기서 초롱 수리팩도 없었네. 한 개가 바로 바로 못 줬다. 쿨이 없어가지고. 아, 초롱도 힐 밴 맞아가지고 뒤로 빠진 상황에 아이고. 이게 도리깨 투척이 방벽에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페이크였던 것 같아. 박밀 실수라기보다는 당연히 이걸 잡으러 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jump pack 내가 뒤로 빠지는 척하면 백 퍼센트 나한테 jump pack 쓰겠지라고 생각해서 예상 박밀을 했던 것 같아. 근데 없었어, 점프. jump pack이 일 초 없어가지고 못 뛰고 있는데 초롱이 와준 모양새가 됐죠. 초롱도 체력이 너무 줄어가지고 급해서 박밀이 들어갔으면 녹였을 수도 있는 피가, 왜냐면 트랙까지 지금 불러왔잖아. 그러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우리 아나 없으니까 뒤로 빠지면서 초롱을 살리자가 된 것 같은데, 이 초롱 선수가 간과한 게 jump pack이 쿨이어가지고 애초에 못 갔어. jump pack이 있었으면 내가 봤을 때 뛰었을 것 같아. jump pack 데미지 윈풍참 넣고 원시의 분노 해가지고 쟤 녹여야겠다는 생각으로 썼을 텐데 이게 일 초 모자라가지고 어? 뭐지? 어, 갑자기 나를 향해 박밀을? 어, 박밀이 빠졌네? 아까 도리깨도 썼잖아. 너 잘 가라. 민풍찹? 그러니까 민풍찹 하나에 갈피잖아. 이게 박밀이 들어가서 무조건 죽었어. 원시의 분노 들고 죽었어. 그럼 못 밀었을 거야. 근데 여기서 한빈 선수가 바로 눌러서 살고 <laughs> 여기서 이 사고가 참 쉽지 않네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초롱 선수가 아무튼 제, 제 생각에는 체력이 낮은 순간에 할 수 있는 최고의 심리전을 건 거죠. 아, 근데 어쨌든 그래서 밀었습니다. 아이고. 아, 여긴 약간 콜미스가 있었네. 밥을 도리깨로 밀어주려고 하다가 재운 거 보고 에임 돌려가지고 방패를 못 들었구나. 밥을 밀칠 생각을 초롱은 했고, 어, 내가 이거 밥을 밀치면 우리 캐서디 딜각이 그래도 좀 나오겠는데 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해가지고, 왜냐면 지금 밥이 여기 있으면 쓸 수 있는 각이 좀 없잖아요. 밥을 내가 여기 구석으로 좀 밀까라는 생각을 아마 순간적으로 한 것 같은데, 이 순간에 근데 짧은 순간에 슈가 재워버렸어. 재운 거를 깨우는 것보단 내가 그냥 에임 돌려가지고 이거 안 깨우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순간적으로 에임 돌려서 안 깨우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근데 이 순간에 스토커가 그냥 대가리 맞춰서, 위도였으면 저런 플레이 안 했을 건데 애쉬니까 한 방 정도는 맞아도 방패 들면 사니까라는 생각이 했을 텐데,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스토커도 스토커인데 한빈이 결국 우플 짤짤이디를 도와줘가지고 또 다 킬로 이어지긴 했네. 슈도 그렇고 초롱도 그렇고. 어, 자, 열심히 브리기테 열심히 빼, 때리고 있죠? 치명상.
넌 멀쩡해. 아직 안 끝났어.
자, 여기서 좋았던 거. 무리해서 앞에서 안 먹고 그냥 줄 건 좋아하고 뒤에서 너무나 좋은 비행선에서 막자는 그 판단. 무리하지 말자. 그냥 뒤에서 막자. 근데 이것 또한 다 뭡니까? 일 분 공격을 잘 풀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선택. 힐 밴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립이 살고, 근데 문제는 뭡니까? 화물을 밟아야 되는데 이제 문이 닫히기 때문에 초롱 일단 넘어오긴 했거든요? 근데 원시의 분노도 없고 이게 문이 닫히면서 뒷라인이랑 완전히 이격이 돼버려가지고 이거 못 견디죠. 이 비행선 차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